누가 누가 지붕을 잘 타냐, 누가 누가 네, 건축물을 파쿠르 혹은 ledge grab을 잘 이용하냐, 요런 양상이.
아, 어, 네.
메타게이밍 팀 내렸고요. 12번 팀, 7번 팀, 한 팀 한 팀 점점 내리고 있습니다. 유지하고 있는지.
<laughs>
아, 10번 팀, 10번 팀.
철령이군 팀 지금 해물이 없는 쪽으로 혹시 선수 그래도 하나?
아, 2기절 대 1기절, 아, 3기절.
아, 이거는 네, 눈치 싸움이
확 거칠 수 있죠, 확 거칠 수 있죠.
최대 친구들. 이거는 네,
아, 아쉽게
이거는 이제 자기장
연막탄, 페이크 연막탄인 것 같아요.
네, 기절. 킬로그라도 챙겨야 됩니다. 킬이라도 킬포인트라도.
마지막 1점까지 아낌없이.
형 남은 상황. 이제 미피 선수 혼자 남았거든요.
생존자 1대3.
이거를 세이브를 할 것이냐. 혼자? 이거를 혼자?
메타게이밍은 살리고 있거든요.
드랍 샷을 해봤지만 네, 아쉽게.
전투 종료. 1라운드는 이렇게 메타게이밍 팀 승리.
지금 킬을 10kill을 뭐죠 이거는?
로비에서 아래에서 위로 질러서 왼쪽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확정? 고춧가루 당했어요 이거.
한 명을 반피 이하로 만들어놨고 한 명 기절.
이거 설마 1대4가 나오나요?
보여주나요? 보여주나요? 보여주나요, 클라스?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싸움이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또 다운. 근접전에 우지 강해요, 우지 강해요. 근접전 우지 강해요. 와.
혼자서 지금 3명? 네, 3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안타깝게 혼자 살아서 3위를 했다는 것 자체가 9포인트, 10포인트를 가져왔기 때문에 말씀드린 순간 전투 종료.
시프트 10, 네, 거의 14kill.
와, 시프트가 비켄디에서도 강하고 이 미라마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당했거든요, 지금.
네, 첫 매치, 두 번째 매치 둘 다 조금 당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생각 이상으로 너무들 잘하고 있어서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있기 때문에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큰일 났어요 이거.
그냥 2군데 시프트, 시프트 저걸려. 이거는 한 상황인가요?
리드샷?
아, 리샷, 리샷. 아, 원거리에서 우지.
대장 선수.
해영 선수 우지로 원거리에서 기절시켰어요.
근데 우지가 진짜 원거리에서도 잘 맞아요. 이거 확정kill 고춧가루 뿌렸습니다.
오, 시프트 팀. 해영 선수, 해영 선수 받고 있어요, 지금. 들어가면서 싸우면서 맞으면서, 아,
이거 지금 몇 대 몇인가요?
파티 5명 생존
아, 정리, GC 부산이,
2등을 한 것 같은데요.
GC 부산이 1등.
아, GC부산.
GC 부산 킬을 어웨이큰 선수 9kill이나 갖고 왔거든요, 혼자서.
아. 게임 마지막 4매치, A조 4매치 에란겔 경기 시작이 됐고요. 자, 스테바, 네, 밀베, 조금 이런 대치 상황이 되게 길고, 창고 들어가요, 창고.
스테바에서 밀리터리 베이스로 이렇게 되면은 1대1 교환. 박나요, 박나요, 박나요. 이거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이거를, 난리 났어요.
박았어요, 박았어요, 박았어요.
난리,
아, observer clear 안 하고 바로 들어갔죠. 이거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또 막았어요?
또 박았어요, 또 박았어.
뭐야.
하이마트 손님들 왔어요. 대박 손님들.
<laughs> 아니, 여기 무슨 꼴대인가, 여기.
하이마트 꿀 발라놨나요?
그래도
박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자리가 지금 GC부산 너무 좋거든요.
지금 킬 다 먹고 있어요.
고지대에서 아래지대를, 위에서 아래를 찍어 누른 느낌으로다가,
이것도 잡히겠죠?
그렇죠?
네. 저스티스 선수 킬 올리고 있고요.
역시 저스티스 선수
1대 1, 1대 3인가요?
두 파티 지금 남았습니다.
연준 선수 살렸어요.
네, 두 파티예요.
근데 그 와중에.
메타 선수 한 명이랑 GC부산 4명.
1대 4.
이것은 역시 GC부산이 깔끔하게 마지막 경기 12kill로 가져갑니다.
아, 네. 8.
27점의 스코어 차이로 엄청난 점수 차이죠.
세 자리 만들 뻔했어요.
1등이랑 2등 팀이랑.
전에 10분.